예. 이 시간에는 선생님들의 외모 가꾸기 뭐 이런 거에 <laughs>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내가 외모 가꾸기 그런 거에 대해서 말할 처지는 아닌데, 아무튼 어느덧 그 흰머리가 생기더라고. 흰머리가 생긴 지는 한 2, 3년 정도 됐어요. 2, 3년. 난 여기 중심으로 생기더라고. 여기만 생기더라고. 여기만. 여기만 생기다가 여기 하나 둘 이렇게 흰머리가 나더라고요. 그런데 맨 처음에는 염색을 했지. 염색을 했는데 이게 염색을 했는데 염색약이 안 좋아서 눈이 침침해지는 건지 아니면 눈이 침침할 때가 돼서 눈이 침침해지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염색을 이렇게 조금 하기 시작하고 난 이후로 좀 눈이 좀 침침해지더라고요. 그런데 내가 뭐라고 생각을 했냐면 몇 번 염색을 하고 그 이후에는 뭐라고 생각했냐면 아 그냥 뭐 흰머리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될까? 뭐 이대로 늙어가는 거지 뭐. 나이를 숨길 이유가 있어? 뭐 이러면서 약간 좀 그래 자유하자. 뭐 흰머리에 자유하다 하자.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을 때가 있었어. 그런데 내가 그 생각을 완전히 바꾼 이유가 우리 딸 이제 학교에 갔는데 모르는 이제 딸의 친구가 나를 보더니 그러는 거야. 친한 친구는 아니지만 나를 보더니 그러는 거야. 그날따라 아무것도 그냥 꾸미지도 않고 뭐 아무 뭐 일하러 나갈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냥 갔거든 그냥. 그랬더니 그날따라 막 흰머리가 여기 막 쫙 이렇게 있고 뭐 이렇게 갔거든. 그랬더니 어떤 애가 그러는 거야. 우리 딸 얘 그 이름을 부르면서 땡땡이 엄마예요? 할머니예요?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. 그래서 그때 내가 약간 좀 속으로 충격을 받았는데 <clears throat> 우리 애들 데리고 서울 나갈 때는 멀쩡해. 왜냐면 내가 봐도 다 내 또래야. 조그만 애들 손잡고 오는 사람들이 다 내 또래고 아빠도 늙었고 엄마도 늙었어. 그러니까는 다 요즘엔 늦게 결혼을 하잖아. 늙어서 결혼한다고. 나이 들어서 결혼을 하는데 또 커리어 우먼들 같은 경우는 늦게도 결혼을 하지만 결혼하자마자 애가 들어서는 것도 아니고 막 시험관 뭐 하고 뭐 이러다가 애가 들어서고 뭐 이런 거니까 결혼하는 나이도 늦었는데 애 낳는 나이는 더 늦은 거지. 그래가지고 아무튼 다 엄마 아빠라고 부르더라고. 서울 나가니까. 그래서 난 서울 나가는 게 오히려 더 좋아. 다 거의 나하고 비슷한 그 또래들이니까. 그런데 우리 동네는 정말 그 약간 시골틱한 동네일수록 그 엄마들이 일찍 결혼을 해. 그러니까 여자들이 일찍 결혼을 해. 심지어 내가 가르쳤던 애 중에 3학년짜리가 있었거든. 3학년이면 10살이잖아. 3학년짜리가 있었는데 걔가 그러더라고. 우리 엄마 29살이라고. 그래서 뜨아했지. 그럼 몇 살에 결혼한 거야? 아, 19에 애를 낳은 건가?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어. 와, 진짜 뜨하다 이거는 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진짜 엄마들이 좀 젊은 엄마들이 많아요. 그래서 그때 이후로 와, 흰머리를 그냥 두면 안 되겠다. 내가 그리고 여기서 일하는 것도 그래도 컨설팅이 됐건 뭐 애들 가르치는 게 됐건 아무튼 교육 사업인데, 그냥 머리를 새치 염색을 해야겠다. 흰머리 염색을 해야겠다. 그때서부터 다시 이제 마음을 고쳐먹었어. 고쳐먹었고 그 다음에 저는 오히려 젊었을 때, 20대나 30대 때 헤어롤을 말고 다녔거든요. 헤어롤을. 그러니까 허구한 날 만 거는 아니고 약간 좀 특별한 날이나 뭐 이럴 때 헤어롤을 말고 다녔거든요. 이거는 비달사순 헤어롤인데 아무튼 그 전기로 하는 뜨끈뜨끈해지는 그 헤어롤 있잖아요. 그런데 그때 내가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그 당시에 얘기예요. 그 당시에도 막 이온이 있고 뭐 해서 머리가 하나도 안 상하고 뭐 이런 그런 제품들이 있었는데 역시나 그런 제품을 오래 쓰니까 머리가 다 상하더라고. 그래서 그 이후로는 이거 헤어롤을 안 했어요. 안 하고 이제 지금까지 계속 살았던 거야. 살아왔던 거야. 그래서 헤어롤, 전기로 되는 이 헤어롤을 아무리 이온이 어쩌고저쩌고 해도 머리 끝이 다 상하고 그럴 수밖에 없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요즘에 다시 좀 내가 이렇게 막 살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머리를 가끔씩 이제 하고 있는데, 특히 이제 컨설팅이 있는 날에는 머리 헤어롤을 하는데, 이게 정말 그동안 세월이 많이 흘러서 그러는지 머리가 안 상하는 느낌이야. 안 상하는 느낌이야. 그리고 나 아는 어떤 권사님은 이 비달사순 헤어롤을 한 10년 동안 계속 했대요. 이걸 갖다가. 그래서 그런지 그 권사님은 항상 보면 머리가 그냥 꼬불꼬불꼬불 아주 세팅이 많은 것처럼 예뻐. 그래서 물어봤더니 그 권사님은 항상 이거를 했다는 거예요. 근데 머릿결이 너무나 좋아. 머리도 하나도 안 상했어. 제 눈에 그렇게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 권사님이 말하기를 요즘 세팅기는 좋아져가지고 머리가 하나도 안 상해 이러는 거예요.
그래서 내가 옛날 생각만 하고 정말 요즘에 기술력도 좋아졌는데 왜 내가 그동안 헤어롤을 이용을 안 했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요즘엔 헤어롤을 합니다. 그래서 옛날하고 좀 틀리잖아요. 예, 제가 <laughs> 뭐 생각해도 옛날 머리보다는 나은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, 그리고 이번에 그 요전날 제가 이제 컨설팅 하러 이제 여자 원장님을 만났는데, 어머, 그동안 한 2년인가 2, 3년 뭐 그 정도의 세월이 흘렀는데, 어머 세상에, 그 원장님이 얼굴이 10년은 젊어 보여. 10년은. 그래서 깜짝 놀랐다니까요. 그러니까 마치 예전에는, 그때는 말씀 안 드렸지만 예전에는 이렇게 60 가까운 얼굴? 뭐 이런 얼굴이었다면 지금은 50 가까운 얼굴. 그러니까 10살 차이가 나 보이는 거예요. 옛날에 그때 봤을 때하고 지금하고 10살 차이가 나 보이는 거야. 이번에 그분을 봤을 때 정말 깜짝 놀랐어요. 그분인가? 막 이렇게 생각했어요. 왜냐면 너무나 젊어 보이셔가지고. 그래서 아니, 뭐 했냐고 이제 물어봤어요. 그랬더니 그분이 지방 이식을 하셨다는 거예요. 근데 지방 이식이 뭔지는 모르겠어요. 그래서 지방 이식이요? 저는 그런 거 잘 모르는데 뭐 보톡스 같은 거 많이 맞으신 거 아니에요? 이렇게 말했더니 제가 다 이해를 할 수는 없지만 그 지방 이식이라는 게 보톡스보다는 훨씬 고가의, 그러면서 정말 얼굴이 젊어 보이는, 피부가 탱탱해 보이는 그런 거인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아, 나도 그러면 나중에 날 잡아서 지방이식인가 이걸 해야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면서, 정말 우리 그 강사들은 <clears throat> 나이는 먹었을지언정 나이를 들켜서는 안 된다. 나이를 보여서는 안 되고 나이를 들켜서도 안 되고, 아, 안 된다. 이게 직업의 특성인 것 같기도 하고, 어떻게 해서라도 좀 나이보다는 훨씬 좀 젊어 보이는 그런 걸 좀 유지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며, 예, 혹시라도 학생이 와가지고 선생님 엄마예요? 할머니예요? 뭐 이렇게 물어보면 곤란하잖아. <laughs> 그렇게 물어보면 곤란하잖아요. 그리고 애들 가르치는 그런 선생님이 좀 쌈박하게 좀 하고 있는 게 좋고, 그래서 나이 들어서 애들 가르치는 건 좋은데 나이는 들키지 말자, 이런 말씀을 해봅니다. 그 밑에 댓글에다가 뭔가 좋은 시술이라든가 아니면 좋은 뭐 어떤 거, 예, 그런 게 있으면 좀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. 예, 젊어 보일 수 있도록. 예, 젊어 보이기를 이렇게 갈구하고 뭐 이런 거 자체가 이제 노땅이라는 건데, 아무튼 예, 그렇습니다. 오늘은 요런 그래서 오늘 컨설팅을 제가 한 그분에게 제가 헤어롤을 마셔라, 헤어롤을 하셔라 라고 제안을 했어요. 그분께 제안을. 그분 이렇게 보니까 늦게 애를 낳으시고 이제 이래서 약간 그 머리가 약간 좀 죽어 보이는 요런 느낌. 근데 머리만 이렇게 볼륨 있게 막 살려도 생기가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이제 들었거든요. 근데 이제 그냥 전기로 하는 게 아니면은 오래 이걸 하고 있어야 된다든가 뭐 이런 단점이 살짝 있는데, 써보니까 요즘에는 전기로 하는 요런 것도 한 5분 정도 말고 있으면 되거든요. 그런 것도 이게 모발이 손상이 안 되면서 좀 잘 나온 것 같은 뭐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침에 엄청나게 시간이 많으면 그냥 전기로 가는 거 아닌 거 그냥 롤을 말으면 되고, 그렇지 않으면은 이렇게 전기로 가는 거, 요즘에는 이게 좋아져가지고 머리가 별로 안 상하니까 이거를 좀, 예, 하시기를 권면 드립니다. 그래서 제가 <laughs> 그분께 헤어롤을 좀 하셔라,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아무튼 제가 뭐라고 이런 말을 했을까요? 아무튼 예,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